여기서 빈펄랜드를 가는 곳입니다. 원래는 케이블카가 저기서 타고 가는 건데 케이블카가 지금 수리 중이라고 해서 끊겨 있네요. 케이블카는 없고 여기 보이는 이 배를 타고 안에 들어가면 된대요. 배가 자주 왔다 갔다 하니까 들어갔다 나오는 거는 뭐 문제 없을 것 같아요. 공짜입니다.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거는. 저기 앞에 보이는 저쪽 빈펄랜드로 들어가서 대관람차도 있고, 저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선착장으로 내려왔습니다. 이게 타고 가는 배예요.
기록용으로 이렇게 하면은
여기 안에서 아 좀
방해하는데 못 찍게.
이게 안에가 비행기 좌석처럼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잘 안 보이나? 꿈과 희망의 나라로 왔습니다. 와, 여기 저기 워터파크. 와, 엄청 넓어요. 와, 워터파크랑 놀이공원이랑 아쿠아리움이랑 다 있어요. 여기 놀이공원 사람이 기다리는 사람이 없어요. 바로 줄 들어와서 바로 탈 수 있어요. 사람이 없으니까 너무 좋다. 저기 알파인 코스터 가볼 거예요. 여기 주변 와, 날씨 봐요, 날씨.
또 이것도 다 졌네.
이 넓은 공간에 사람이 이렇게 없어요. 이거 완전 빌렸다 진짜. 와. 자, 루지를 타고 갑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아래쪽으로 오 가다가 저 위로 이제 올라갈 거예요. 오, 와, 나를 끌어올리고 있어. 경사가 느껴지나요? 이 정도 경사입니다. 여기가 이제 출발 지점인가 봐요. 여기까지 올라왔고 이제부터 내려가는 건가 봅니다. 아, 살짝 긴장되네요. 와우. 우! 예. 우! 와, 여기 저기 우와 우와. 우!
아, 꼬마기차, 꼬마기차다, 꼬마기차.
빠른가?
놀이동산에 와서 줄을 안 기다려. 그냥 여기 이거 다 그냥 빌렸어, 여기.
여기 빌렸어요.
완전
여기 빌렸어요.
여기 우리 거야, 완전 진짜. 와.
잘 맞다고 생각했어. 오, 오, 이거 무서울 것 같은데? 오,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와! 와우! 와! 우!
아니 이거
빈펄랜드에 와서 하루 종일 놀았더니 밤이 됐어요. 여기 들어와서 진짜 돈 하나도 안 아깝고 기다리는 것도 없이 놀고, 아, 너무 재밌네요. 이거는 여기는 나트랑 오면은 꼭 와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추천드립니다. 진짜 정말 너무 좋은 곳이에요. 나 나트랑 너무 좋아. 놀 것도 많고 볼 것도 많고 분위기도 좋아요. 이거는 상어 알이래요. 지금 1일차, 1주차, 2주차, 이게 5주차 되고 이게 한 7주차 정도 되나봐요. 이거 움직이는 거 보여요? 보여요?
네.
보여요?
보여요, 보여요.
오빠 누구한테 물어본 거야 지금?
와, 움직인다.
어? 누구한테 물어본 거야?
나한테 다시 물어본 거예요. 네. 가오리.
오, 개커.
아싸, 가오리.
오, 진짜 커. 대박 커, 대박 커, 대박 커. 오.
가오리인가? 상어인가? 가오리가 아닌 건데.
아니 여기 되게 볼만하구나.
이거 완전 볼만한데?
오, 진짜 커.
와.
오.
이거 뭐야? 얘네는 자는 건가? 이거 자는 건가 봐. 얘네들도 여기서 쉬고 우와, 진짜 너무 크다 진짜.
근데 이거 약간 볼록, 오목볼?
우와. 아.
이거 여기로 지나가면
이거 완전 다큐멘터리인데 이거?
그치, 완전 다큐멘터리지.
사진 찍는 거 자체가 싫으대.
와.
와.
이거 길거리에서 crayfish를 이렇게 바로 구워서 이렇게 팔아요. 이거 얼마씩 하냐?
Crayfish 팔아요.
이거 얼마씩 하려나?
우와, 얼마일까?
어? 이거 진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응.
How much?
와, 이거 베트남 피자래요. 이게 숯불 위에서 구워가지고 반으로 접어서 주네요.
우와, 이건 얼마예요?
피자 먹으러 왔어요.
다른 사람들도 웃잖아 지금.